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밤 열한 시 보름달이 뜬 두만강변. 북한에서 삼십 년간 트럭을 몰던 오십삼 세 김성철 씨는 다섯 살 손녀를 등에 업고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가방 하나만 들고 평생 살던 고향을 버리고 떠나는 길이었죠. 경비병의 총소리가 울리는 순간에도 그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과연 무엇이 이 가족을 목숨 건 탈출로 내몰았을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이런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저는 오십삼 세 김성철입니다. 지금은 대한민국 땅에 발 딛고 살고 있지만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저는 북한 함경북도 청진시에서 살았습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고향으로 어릴 적엔 아버지 따라 바닷가에 나가 명태 잡는 걸 구경하곤 했어요. 가을이면 어머니가 명태 식혜를 담그시던 게 지금도 생생합니다. 저는 이십 대부터 운전을 배워서 삼십 년 넘게 트럭 운전기사로 살았습니다. 처음엔 공장 자재 나르는 일을 했고 나중엔 무역회사 소속이 됐죠. 중국 접경 지역까지 물건 실어 나르는 게 제 일이었습니다. 집사람은 장마당에서 장사를 했습니다. 거기서 중국산 생활용품이나 옷가지 같은 걸 팔았어요. 장마당이라는 게 북한에서 유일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곳이거든요. 배급만으론 도저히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요. 아들 철수는 저랑 같은 무역회사에서 집 나르는 일을 했습니다. 며느리 영숙이는 집에서 손녀 미양이를 돌봤고요. 미양이는 그때 다섯 살이었는데 참말 잘 듣고 똑똑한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코로나라는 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은 중국과 국경을 완전히 막아버려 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습니다. 저희 식구 다섯 명이 하루에 쌀 한 킬로그램은 먹어야 하는데 그것도 여의치 않았습니다. 아침엔 옥수수죽 한 그릇씩 먹고 점심은 거르고 저녁에 옥수수밥에 된장국 끓여 먹는 게 고작이었어요. 명절에나 쌀밥 한번 먹어볼까 말까 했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가 일제시대 때 보리쌀 배급받아 먹던 것보다도 못한 거 아닙니까? 그래도 그땐 별 불평 없이 살았습니다. 다들 그렇게 사니까요. 저는 회사에서 트럭 몰고 집사람은 장마당에서 장사하고 아들은 집 나르고 손녀는 유치원 다니고 평범한 일상이었죠. 저녁이면 식구들이 모여 앉아 옥수수밥 한 그릇씩 나눠 먹으면서 오늘도 무사히 하루 보냈네 하고 감사했습니다. 당시 저는 체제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살아왔으니까요. 김일성 주석님, 김정일 장군님, 김정은 원수님 초상화에 매일 아침 인사하고 매주 토요일이면 생활총화라고 해서 동네 사람들 모여서 자아 비판하고 그랬죠. 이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마음 한구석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손녀 미양이가 할아버지, 나 배고파요 하면서 옥수수죽 그릇을 내밀 때였어요. 그 작은 손에 들린 빈 그릇을 보면서 이게 과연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그냥 작은 의문이었습니다. 설마 이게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줄은 몰랐죠. 그날도 저는 평소처럼 회사 트럭을 몰고 중국 접경 지역으로 물건을 실으러 갔습니다. 국경 근처 창고에서 짐을 싣고 있는데 회사 박 부장이 저를 따로 불렀어요. 창고 구석으로 데려가더니 목소리를 낮춰서 말했습니다. 성철 동무, 오늘 특별한 물건 좀 실어야 하네. 그러면서 보여준 게 중국산 담배 상자들이었습니다. 외국 담배죠. 그리고 양주병들도 있었어요. 제가 부장 동무, 이건 밀수 아닙니까? 하고 물으니까 박 부장이 손사래를 치더군요. 이게 무슨 밀수야. 위에서 다 아는 일이네. 간부 동무들 드실 거야. 자네는 그냥 운전만 하면 돼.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북한에서 밀수는 중죄거든요. 정치범 수용소 가는 겁니다. 그런데 간부들은 그걸 당연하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만약 검열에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박 부장은 제 어깨를 툭 치면서 웃었어요. 그건 자네가 알아서 해야지. 자네가 몰래 실은 거라고 하면 돼. 우리는 몰랐다고 할 테니까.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간부들은 배불리 먹고 마실 양주와 담배를 구하고 적발되면 저 같은 운전기사가 모든 걸 뒤집어 쓰라는 거잖아요. 거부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거부하면 당장 직장에서 쫓겨날 게 뻔했어요. 직장 없으면 가족들 굶어 죽습니다. 저는 그날 떨리는 손으로 핸들을 잡고 청진으로 돌아왔습니다. 트럭 짐칸에는 담배 상자 스무 개와 양주병 오십 개가 실려 있었어요. 검문소를 지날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다행히 그날은 무사히 넘어갔지만 집에 돌아와서도 밤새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집사람한테 말했더니 집사람도 얼굴이 새하얘지더라고요. 여보, 그거 하지 마요. 우리 식구 다 죽는 일이에요. 하지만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날 회사에 가니까 박 부장이 봉투 하나를 건네더군요. 열어보니까 중국 돈 오백 위안이 들어있었어요. 북한 돈으로 치면 오십만 원쯤 됩니다. 한 달 월급보다 많은 돈이었죠. 수고했네, 성철 동무. 앞으로도 잘 부탁하네. 그 돈을 받으면서 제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뭔가 싶었어요. 저는 목숨 걸고 밀수품을 날랐는데 고작 오십만 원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그 담배와 양주는 얼마짜리일까요? 수백만 원은 좋게 넘었을 겁니다. 간부들은 그걸 팔아서 배를 불리고 저는 위험만 떠안고 푼돈만 받는 거죠. 그때부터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회사 주차장에 세워진 간부들 차는 반들반들한 중국산 승용차인데 저는 낡아빠진 트럭을 몰고 다니는 것. 간부들은 양복 빼입고 손목시계 차고 다니는데 저는 기름때 묻은 작업복 입고 사는 것. 간부들 집에서는 고기 굽는 냄새가 나는데 우리 집에서는 옥수수죽 끓이는 것. 간부들은 배불리 먹고 우린 죄만 뒤집어 쓴다. 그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섯 시 십오 때도 이렇지는 않았다던데 지금 우리는 뭐 하는 겁니까? 사회주의가 뭐고 인민이 주인이라는 게 뭡니까? 태어나서 처음으로 체제에 대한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의문은 곧 확신이 됐습니다. 이건 잘못됐다고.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지만 그때만 해도 저는 탈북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참고 살면 되겠거니 했죠. 제가 얼마나 순진했는지 곧 깨닫게 됐습니다. 참고 살 수 있을 거라던 제 생각은 너무 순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밀수품을 싣고 청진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국경지역 검문소를 지나는데 갑자기 보위부원들이 우르르 나타났습니다. 평소와 다른 불시 검열이었죠. 차 세우고 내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뒤 짐칸에는 담배 상자 삼십 개가 실려 있었거든요. 보위부원들이 짐칸을 열더니 상자들을 하나하나 확인했어요. 외국 담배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게 뭐야? 어디서 났어? 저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정치범 수용소에 가는구나. 가족들도 다 끌려가겠구나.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박 부장 말대로 제가 몰래 실었습니다 라고 할까도 생각했는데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정신을 차리고 말했습니다. 회사 박 부장이 시켜서 실은 겁니다. 간부들 드실 거라고. 보위부원 하나가 비웃듯이 웃더군요. 간부가 시켰다고? 증거 있어? 너 혼자 해먹으려고 한 거 아니야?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미 짜여진 판이었구나. 박 부장은 진작에 보위부에 돈을 찔러놨을 겁니다. 저만 희생양이 되는 거였어요. 결국 저는 보위부로 끌려갔습니다. 조사실에서 사흘 밤낮을 보냈습니다. 잠도 안 재우고 밥도 안 주고 계속 신문했어요. 누가 시켰느냐, 어디서 구했느냐, 얼마나 팔았느냐. 저는 박 부장 이름을 계속 댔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오히려 간부 동무를 모함하려고 하느냐며 때리기까지 했어요. 사흘째 되던 날 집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손에 보따리를 들고 있었는데 제 앞에서 무릎을 꿇더니 보위 부원한테 애원했어요. 제발 한 번만 봐주십시오. 저희가 돈을 구해왔습니다. 집사람이 내놓은 게 중국 돈 삼천 위안이었습니다. 우리 집 전 재산이었어요. 살림살이 다 팔고 장마당에 있던 물건 다 팔고 친척들한테 빌린 돈까지 긁어 모은 거였죠. 북한 돈으로 삼백만 원이 넘는 돈이었습니다. 보위부원은 돈을 받더니 저를 풀어줬어요. 그러면서 한마디 던졌습니다.
다음엔 이 돈으로도 안 된다. 조심해서 살아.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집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장롱도 텔레비전도 이불도 다 팔아버린 거예요. 남은 건 낡은 밥상 하나뿐이었습니다. 집사람은 구석에 쪼그리고 앉아서 울고 있었고 아들 철수는 주먹을 불끈 쥐고 있었어요. 아버지, 이게 뭡니까? 간부들은 멀쩡히 살고 우리만 이렇게 당합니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미안하고 분하고 억울했지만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어요. 그런데 더 큰 일이 터졌습니다. 일주일 뒤 손녀 미양이가 쓰러진 겁니다. 영양실조였어요. 코로나 이후로 제대로 못 먹어서 몸이 약해진 상태였는데 밀수 사건 후로는 하루 한 끼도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 옥수수죽도 건더기 없이 물만 끓인 거였습니다. 며느리가 미양이를 업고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고개를 저었대요. 약이 없습니다. 영양제라도 먹여야 하는데 그것도 구할 수가 없어요. 코로나 이후로 의료체계가 완전히 무너져서 약 한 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중국산 영양제가 장마당에 나오긴 하는데 한 병에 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미양이는 나날이 말라갔습니다. 제 무릎에 앉아서 가느다란 목소리로 말하곤 했습니다. 할아버지, 나 배고파요. 흰쌀밥 먹고 싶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손녀 하나 배불리 못 먹이는 할아버지가 무슨 소용입니까? 그때부터였습니다. 여기서는 살 수 없다는 생각으로 탈북이라는 두 글자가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점점 현실이 되어갔어요. 며칠 후 보위부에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가슴이 철렁했죠. 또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회사에 갔더니 박 부장이 저를 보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성철 동무, 보위부에서 자네를 계속 주시하고 있네. 회사로서는 더 이상 자네를 쓸 수가 없어. 해고 통보였습니다. 밀수는 간부들이 시킨 건데 저만 짐이 된 겁니다. 게다가 보위부에서는 아들 철수까지 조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식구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집사람, 아들 철수, 며느리 영숙, 그리고 미향이까지. 다섯 식구가 빈 방바닥에 둘러앉았어요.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제가 입을 열었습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못 살겠소. 탈북을 해야겠소. 침묵이 흘렀습니다. 집사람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탈북이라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다들 알았으니까요. 적발되면 정치범 수용소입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아들 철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버지, 저도 그 생각했습니다. 미양이 살리려면 여기서는 안 됩니다. 미양이는 무슨 말인지 모르고 제 무릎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작은 얼굴을 보니까 눈물이 났어요. 이 아이를 살려야 한다. 우리 식구 모두를 살려야 한다. 집사람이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여보, 죽을 각오로 갑시다. 어차피 여기 있어도 죽는 건 마찬가지니까요. 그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식구 다섯 명 모두 탈북하기로 다음 날부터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먼저 브로커를 찾아야 했어요. 회사 다닐 때 알게 된 사람 중에 탈북을 도와준다는 소문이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연락을 했죠. 브로커를 만나 얘기를 들었더니 사람 한 명당 중국 돈 오천 위안이었습니다. 다섯 명이면 이만 오천 위안으로 북한 돈으로 이천오백만 원이 넘는 돈이었죠. 우리 집은 작은 단칸방이었지만 그래도 오백만 원쯤은 받을 수 있었어요. 그 외에 남은 살림살이, 집사람이 장마당에서 쓰던 물건들, 제 공구 상자까지 다 팔았습니다. 친척들한테도 돈을 빌렸어요. 급한 일이 생겼다고만 했죠. 진짜 이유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한 달 동안 돈을 모았더니 겨우 이천만 원이 모였습니다. 오백만 원이 부족했어요. 브로커한테 사정했더니 일단 가자고 했습니다. 나중에 한국 가서 갚으라는 겁니다. 떠나기 전날 저는 혼자 아버지 어머니 산소에 갔습니다. 무덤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불효자가 떠납니다. 손주들이라도 살리려고 먼 길을 가야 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다시는 못 올 땅이었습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고향, 부모님이 묻힌 땅, 조상 대대로 살던 땅. 이 모든 걸 버리고 떠나야 했습니다. 그날 밤 저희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내일이면 생사를 건 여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살아서 두만강을 건널 수 있을까? 중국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까? 한국까지 갈 수 있을까? 하지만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미 집도 팔았고 살림도 다 정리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앞으로 나아가는 것뿐이었어요. 다음 날 우리의 탈출이 시작됐습니다. 브로커를 따라 어둠 속을 걸었습니다. 한 시간쯤 걸었을까요? 국경 지역에 도착했고 멀리 두만강이 보였습니다. 브로커가 귀에 대고 속삭였어요. 저기 보이는 나무 밑에서 경비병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립니다. 제가 신호하면 뛰어야 해요. 절대 소리 내면 안 됩니다. 우리는 나무 뒤에 숨어서 숨을 죽였습니다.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들릴까 봐 무서웠어요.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경비병 두 명이 총을 메고 지나갔습니다. 그들이 멀어지자 브로커가 손짓했습니다. 지금입니다. 뛰세요. 우리는 강을 향해 뛰기 시작했습니다. 숨이 턱까지 찼지만 악착같이 뛰었습니다. 뒤에서 집사람과 아들, 며느리가 따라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오월이라 물이 얼지는 않았지만 차가웠어요. 브로커가 먼저 들어가더니 손짓했습니다. 빨리! 물이 허리까지 차니까 조심하세요. 저는 미양이를 등에 더 단단히 묶고 물에 들어갔습니다. 차가운 물이 무릎까지, 허벅지까지, 허리까지 차올랐어요. 미양이가 깜짝 놀라서 소리를 내려는 순간 제가 입을 막았습니다.
쉿, 미양아. 참아야 해. 그때였습니다. 하늘에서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드론이었습니다. 요즘 국경 경비가 예전보다 훨씬 삼엄해졌다고 들었는데 드론까지 띄워서 감시하는 겁니다. 브로커가 급하게 소리쳤어요. 엎드리세요. 물속에. 우리는 물속에 몸을 숨겼습니다. 차디찬 물이 목까지 차올랐고 미양이의 몸도 물에 젖고 떨고 있었습니다. 드론이 우리 머리 위를 지나갔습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제발 안 들키게 해달라고 하늘에 계신 부모님께 기도했습니다. 다행히 드론은 지나갔습니다. 빨리 건너세요. 우리는 다시 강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강바닥이 미끄러웠어요. 돌과 자갈이 발에 채이고 물살에 몸이 휘청거렸습니다. 그때 뒤에서 큰 소리가 났어요. 으악! 아들 철수였습니다. 발을 헛디뎌서 물에 빠진 겁니다. 며느리 영숙이가 비명을 삼켰어요. 저는 황급히 미양이를 집사람한테 넘기고 뒤로 돌아갔습니다. 철수가 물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었어요. 제가 그의 팔을 잡아당겼습니다. 철수야, 정신 차려. 일어나. 간신히 아들을 일으켰습니다. 옷이 다 젖어서 무거웠지만 죽을 힘을 다해 끌어안고 강을 건넜어요. 뒤에서 경비병들이 소리치는 게 들렸습니다. 적이다. 쏴. 총소리가 났습니다. 탕, 탕. 물에 총알이 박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우리는 필사적으로 강을 건넜습니다. 죽어도 함께, 살아도 함께. 그 생각뿐이었어요. 마침내 반대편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중국 땅이었습니다. 우리는 물에서 기어나와 숲속으로 뛰어들었어요. 뒤에서 경비병들이 강을 건너오지는 못했습니다. 국경을 넘어가면 안 되니까요. 숲속에서 우리는 쓰러졌습니다. 온몸이 젖어서 덜덜 떨렸어요. 미양이는 제 품에 안겨서 울고 있었고 집사람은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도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어요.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살아서 건너오셨어요. 중국 땅에 발을 디뎠지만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한 건 착각이었습니다. 브로커가 우리를 데려간 곳은 조선족 마을이었습니다. 연길시 근처의 작은 마을이었는데 거기 사는 사람들은 우리말을 쓰는 조선족이었어요. 같은 핏줄이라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첫날 밤 한 조선족 할머니 댁에 숨었습니다. 할머니가 따뜻한 물과 마른 옷을 주시더니 옥수수죽을 끓여주셨어요. 그 따뜻한 죽 한 그릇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미양이는 죽을 먹으면서 처음으로 웃었어요. 할머니는 우리한테 경고하셨어요. 여기도 안전하지 않아요. 중국 공안들이 탈북자 잡으러 자주 와요. 요즘은 북한으로 강제 송환도 많이 해요. 조심해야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북한을 벗어났는데 또다시 잡혀갈 위험이 있다니요. 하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한국까지 가려면 돈이 더 필요했고 그 돈을 벌려면 중국에서 일을 해야 했거든요. 브로커가 공장 일자리를 구해줬습니다. 저와 아들은 작은 봉제 공장에서 일했어요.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일했습니다. 하루 종일 재봉틀 앞에 앉아서 옷을 꿰매는 일이었죠. 젊었을 때는 못 해본 일이었는데 쉰셋의 나이에 배우느라 손가락이 다 부르텄습니다. 집사람과 며느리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했어요. 중국말을 못해서 손짓 발짓으로 일을 배웠습니다. 미양이는 집에만 있어야 했어요. 유치원이나 학교는 꿈도 못 꿨죠. 신분이 없으니까요. 한 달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좁은 방 하나에 다섯 식구가 붙어서 자고 하루 종일 일하고 겨우 하루 세 끼를 먹는 생활이었어요. 그래도 북한보다는 나았습니다. 최소한 굶지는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공장에서 일하는데 누군가 급하게 뛰어들어왔어요. 공안이다. 공안 검열한다. 저는 아들 손을 잡고 뛰었습니다. 뒷골목으로 뛰고 담장을 넘고 정신없이 달렸어요. 숨어있던 방으로 돌아오니 집사람과 며느리, 미향이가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이제 공장에는 못 갑니다. 신분이 노출되면 북한으로 끌려가니까요. 그때 조선족 할머니가 한 분을 데려왔습니다. 조선족 교회 목사님이셨는데 탈북자들을 많이 도와주신다고 했습니다. 목사님이 우리를 보시더니 따뜻하게 웃으셨어요. 많이 힘드셨죠? 걱정 마세요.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목사님은 우리를 교회 지하실로 안내했습니다. 거기엔 우리 말고도 탈북자 가족들이 몇 있었어요. 걱정 마세요. 한국에 있는 교회들이 도와줄 겁니다. 여러분은 꼭 한국에 가실 수 있어요. 그날 밤 교회 지하실에서 저는 처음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살려주십시오. 자유로운 땅, 대한민국까지 무사히 데려가 주십시오. 한 달 후 우리는 한국으로 가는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김 목사님이 연결해 주신 한국 교회에서 여행 경비를 보내줬어요. 그분들의 도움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중국에서 평생 숨어 살았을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며칠 후 우리는 새 브로커를 만났습니다. 그가 설명한 경로는 이랬습니다. 중국에서 베트남으로 가고 베트남에서 라오스를 거쳐 라오스에서 태국으로 간다는 겁니다. 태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가면 대한민국 국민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 달쯤 걸립니다. 힘들지만 참으세요. 우리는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때로는 트럭 짐칸에 숨어서 이동했습니다. 미양이는 그 긴 여정 내내 한마디 불평도 없이 잘 따라왔어요. 다섯 살짜리 아이가 얼마나 대견했는지 모릅니다. 베트남에 도착했을 때 처음 보는 풍경에 놀랐습니다. 더운 날씨, 오토바이가 가득한 거리, 쌀국수 냄새. 북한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어요. 브로커가 작은 여관에 우리를 숨겨줬습니다. 여기서 며칠 쉬고 라오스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베트남에서 문제가 생겼어요. 며느리 영숙이가 갑자기 열이 나고 쓰러진 겁니다. 긴 여행에 몸이 지친 거였죠. 브로커가 약을 구해다 줬지만 며칠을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안 되겠어요. 저 빼고 먼저 가세요. 며느리가 그렇게 말했지만 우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우리는 다섯 식구가 함께 가는 거야. 좀 늦어도 괜찮아. 일주일을 더 기다렸습니다. 며느리가 겨우 일어날 수 있게 됐을 때 우리는 다시 길을 떠났어요. 라오스로 넘어가는 길은 험했습니다. 산길을 걸어서 국경을 넘었는데 다들 숨이 차서 힘들었어요. 특히 저는 나이가 있어서 더 힘들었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한국이 코앞이니까요. 밤중에 강을 건넜습니다. 북한에서 두만강을 건널 때가 생각났어요. 그때처럼 무섭고 떨렸지만 이번엔 총소리는 없었습니다. 무사히 태국 땅에 도착했을 때 모두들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방콕으로 갑니다. 방콕까지 가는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높은 건물들, 밝은 네온사인, 자동차들. 이게 자유로운 세상이구나. 이런 곳에서 사람들은 사는구나. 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방콕 시내로 들어가는 검문소에서 경찰이 버스를 세웠어요. 불법 체류자를 단속하는 거였습니다. 여권 보여주세요. 우리한텐 여권이 없었습니다. 경찰이 우리를 버스에서 내리라고 했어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잡혀가는 건가? 브로커가 경찰한테 뭐라고 얘기했습니다. 태국말이라 무슨 말인지 몰랐지만 돈을 주는 것 같았어요. 경찰이 돈을 받더니 우리를 보내줬습니다. 빨리 가세요. 다음 검문소 전에 대사관 가야 합니다. 우리는 서둘러 택시를 타고 한국 대사관으로 갔습니다. 대사관 앞에 도착했을 때 눈물이 났어요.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국기였습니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직원분이 나오셔서 우리를 보더니 물으셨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들 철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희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되고 싶습니다. 직원분이 고개를 끄덕이시더니 문을 활짝 여셨습니다. 들어오세요. 여기는 대한민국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다섯 식구 모두 울음을 터뜨렸어요. 두 달간의 긴 여정이 끝난 겁니다. 우리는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자유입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공항 건물로 들어서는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높은 천장, 환한 조명, 깨끗한 바닥. 사람들이 자유롭게 웃으며 다니고 아이들이 뛰어놀고 아무도 감시하지 않는 곳. 이게 자유구나, 이게 대한민국이구나. 공항 편의점에 들렀을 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먹을 것이 가득했어요. 과자, 빵, 음료수, 도시락. 이십사 시간 내내 문을 연다고 하더군요. 밤에도 먹을 걸 살 수 있다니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원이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탈북자들이 한국 생활을 배우는 곳이라고 하더군요. 거기서 석 달을 보내며 한국말 쓰는 법, 은행 이용하는 법, 인터넷 쓰는 법을 배웠습니다. 처음엔 다 낯설었습니다. 특히 컴퓨터와 스마트폰이 어려웠어요. 쉰셋의 나이에 새로운 걸 배우기가 쉽지 않았지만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원에서 나올 때 정부에서 정착금을 줬습니다. 그 돈으로 경기도의 작은 전세집을 얻었어요. 방 두 개짜리 아파트였는데 우리한텐 궁전 같았습니다. 수도꼭지만 틀면 물이 나오고 스위치만 누르면 불이 켜지고 보일러를 돌리면 따뜻한 물이 나왔어요. 저는 택배회사에 취직했습니다. 트럭 운전 경력이 있으니까 택배차를 몰 수 있었어요. 처음엔 길을 몰라서 내비게이션이라는 걸 배웠는데 신기하더군요. 기계가 길을 다 알려주는 겁니다. 아들 철수는 공장에 취직했습니다. 자동차 부품 만드는 공장인데 월급이 북한에서 일 년 동안 벌던 것보다 많았어요. 며느리는 마트에서 일을 시작했고요. 미양이는 어린이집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말투가 달라서 아이들이 이상하게 쳐다본다고 울었어요. 하지만 곧 친구들도 사귀고 한국 아이들처럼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양도 좋아져서 볼이 통통해지고 키도 자랐어요. 어느 날 손녀가 어린이집에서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 급식으로 불고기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 말을 듣는데 또 눈물이 났습니다. 북한에서는 명절에나 고기 한 점 먹을까 말까 했는데 여기선 어린이집 급식으로 고기를 먹다니요. 물론 힘든 것도 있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여긴 자유니까요. 아무도 저를 감시하지 않습니다. 북한 뉴스를 볼 때마다 북에 둔 형제들이 생각납니다. 밤마다 기도합니다. 북에 있는 가족들이 무사하기를, 그리고 언젠가 통일이 되기를. 우리 세대에는 통일을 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미양이 세대에는 통일된 조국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통일이 되면 고향에 가서 부모님 산소에 가서 절하고 싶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불효자가 돌아왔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십니까? 밥 한 끼 마음 편히 먹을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아십니까? 저는 이제 압니다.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하는지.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김성철, 쉰세 세 탈북자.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